왜 광복절이라는 이름을 쓰게 되었을까요? 광복은 말 그대로 잃어버린 빛을 되찾는다는 뜻입니다. 비슷한 말도 있죠. 예를 들어 독립, 해방 모두 소중한 말인데 우리는 왜 하필 광복이라는 표현을 공식 명칭으로 쓰게 됐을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정오, 일본은 항복을 선언했지만 기쁨의 함성이 바로 터져나오진 않았어요. 당시 조선에는 라디오가 거의 보급되지 않았고 방송도 고전 일본어로 진행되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그날 저녁이 되어서야 신문사들이 긴급 호외를 뿌리기 시작했고 다음 날인 팔월 십육일 아침이 되어서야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해방됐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태극기를 흔들며 조선 독립 만세, 해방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팔월 십오일은 특별한 이름 없이 기억되었습니다. 누구는 해방기념일, 누구는 독립기념일로 부르는 등 공식 명칭 없이 다양한 표현이 혼용되었습니다. 전환점은 천구백사십구 년입니다. 오월 국무회의에서 사 대 국경일을 지정하는데 이때 팔월 십오일을 독립기념일로 칭합니다. 하지만 국회 절차 과정에서 독립기념일은 광복절로 수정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일일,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라는 이름으로 법률에 의해 확정됩니다. 국회가 왜 광복이라는 표현을 선택했는지 속기록에는 명확한 이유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해석에 따르면 당시엔 독립, 해방, 광복이라는 표현들의 차이가 지금처럼 뚜렷하지 않았고 그 중에서도 광복이 감성과 희망을 더 잘 담아내는 말로 여겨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광복절은 단지 해방의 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되찾은 날이고 사라졌던 것이 돌아온 날이며 잊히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모인 날입니다. 우리가 되찾은 건 단순한 국토나 주권이 아니라 그 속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목소리와 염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광복이 되었고 우리는 그날을 광복절이라고 부릅니다.